우선 S&P 오백 ETF 투자를 시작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큰 결심하셨습니다. 매일같이 급등주를 쫓아다니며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던 지옥에서 벗어나 이제야 비로소 자본주의의 우상향을 믿는 합리적인 투자의 길로 들어서셨으니까요. 하지만 찬물을 끼얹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만 이 불편한 진실을 먼저 마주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구십구 퍼센트의 투자자가 실패하고 떠나는 패자의 게임에 막 입장권을 끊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장밋빛 미래만 가득할 겁니다. 미국 시장은 망하지 않는다. 그냥 매달 월급 들어오면 꼬박꼬박 사서 묻어두면 알아서 복리로 불어날 것이다. 수많은 유튜버들이 그렇게 말했고 책에서도 그렇게 배웠으니 의심할 여지가 없겠죠. 맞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완벽합니다. 그런데 그 완벽한 이론이 왜 현실에서는 박살이 날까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금융 분석 기업 달바가 지난 삼십 년간의 데이터를 뜯어봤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S&P 오백 지수는 연평균 구 점 구육 퍼센트, 약 십 퍼센트의 수익을 꼬박꼬박 투자자들에게 안겨줬습니다. 가만히만 있었어도 내 자산은 연 십 퍼센트씩 불어났어야 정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S&P 오백에 투자한 개인 투자자들의 실제 성적표는 어땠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연평균 오 점 영사 퍼센트였습니다. 시장은 우리에게 십만 원을 줬는데 우리는 스스로 오만 원을 바닥에 버리고 오만 원만 챙겨간 꼴입니다. 도대체 나머지 절반의 돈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수수료 때문에, 세금 때문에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본능이 그 돈을 공중분해 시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장기 투자라고 말하죠. S&P 오백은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주식을 보유한 평균 기간은 팔 년이 넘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묻어두고 잊어버리는 게 투자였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일 초 만에 매매가 가능한 이천이십이 년은 어떨까요? 평균 보유 기간 고작 십 개월입니다. 우리는 지금 노후를 위한 자산을 산다면서 사실상 편의점 컵라면 고르듯이 주식을 사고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분이 마주할 첫 번째 통계적 공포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수익률이 반토막 나는 건 그나마 양반입니다. 아예 시장에서 영구 퇴출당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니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기억하십니까? 전 세계가 망한다고 난리가 났던 그때 공포에 질려 주식을 다 팔아치웠던 투자자들을 추적해 봤습니다. 그중 무려 삼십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 세 명은 시장이 회복되고 다시 역대 최고가를 경신하며 날아오를 때까지도 주식시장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을 잃은 게 아닙니다. 그들의 노후, 그들의 경제적 자유, 자산이 불어날 수 있는 평생의 기회 자체를 그날의 공포와 맞바꿔 버린 겁니다. 이게 남의 이야기 같으십니까? 지금 당장은 계좌가 빨간불이고 수익이 나니까 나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죠.
나는 절대 안 팔아. 떨어지면 더 사면 되지 라고 자신하실 겁니다. 장담컨대 그건 여러분이 아직 진짜 하락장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진짜 폭락장이 오면 여러분의 이성은 마비됩니다. 뉴스에서는 미국 경제 끝났다는 소리만 이십사 시간 내내 떠들고 내 피 같은 돈이 매일 수천만 원씩 녹아내리는 걸 눈앞에서 보면서 더 사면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어떤 종목을 사라는 뻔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겁니다. 종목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무엇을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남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바로 목표가 없다는 겁니다. 그저 부자가 되고 싶다는, 돈 많이 벌고 싶다는 막연한 욕망만 가지고 시장에 들어옵니다. 목표 금액이 명확하지 않으니 하락장이 오면은 이러다 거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막연한 공포에 휩쓸려 도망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딱 두 가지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겁니다. 첫째, 여러분의 은퇴를 위해 정확히 얼마가 필요한지 그 끝을 계산할 겁니다. 막연한 백억 부자가 아니라 당장 내 월급과 생활비를 기준으로 한 현실적인 목표 금액을 뽑아낼 겁니다. 둘째, 그 목표까지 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마주칠 지옥을 미리 체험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투자 원금을 가지고 과거 최악의 폭락장 데이터를 돌려볼 겁니다. 내 돈이 반토막 났을 때 어떤 기분일지 뼈저리게 느껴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기도하는 구십구 퍼센트의 개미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일 퍼센트의 자산가로 거듭날 준비를 마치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진짜 투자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바라는 경제적 자유, 도대체 얼마가 있어야 달성되는 겁니까? 십억, 오십억, 아니면 다다익선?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말문이 막힙니다. 그냥 막연하게 돈 걱정 없이 살 정도라고 말하죠. 죄송하지만 그건 목표가 아닙니다. 그냥 망상입니다. 목적지가 없는 배는 바다 위에서 표류하다가 난파될 수밖에 없습니다. 목표 금액이 명확하지 않으니 주가가 조금만 떨어져도 내 인생 망했다며 패닉에 빠지고, 반대로 조금만 올라도 지금 팔아서 차나 바꿀까라는 유혹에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아주 냉정하고 수학적인 방법으로 여러분의 졸업 기준을 정할 겁니다. 바로 사 퍼센트의 법칙입니다. 재무학이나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들어보셨겠지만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트리니티 대학에서 연구한 건데, 은퇴 시점에 모아둔 자산에서 매년 사 퍼센트씩만 꺼냈으면은 원금이 고갈되지 않고 죽을 때까지 버틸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라는 겁니다. 복잡한 건 다 치우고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일 년 동안 쓰는 생활비에 이십오를 곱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은퇴 졸업 자금, 즉 파이어 파이어 숫자입니다. 자, 계산기 꺼낼 필요도 없이 암산으로 바로 해봅시다. 최근 국민연금연구원에서 발표한 통계를 보면은 한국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가 월 삼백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월 삼백만 원이면 일 년에 삼천육백만 원이죠? 여기에 이십오를 곱해봅시다. 얼마입니까? 구억 원입니다. 생각보다 적습니까? 아니면 너무 멉니까?
만약 여러분이 좀 더 여유롭게 월 오백만 원은 펑펑 쓰면서 살고 싶다고 칩시다. 그럼 연간 육천만 원이죠. 거기에 이십오를 곱하면 십오억 원입니다. 이 숫자가 바로 여러분이 주식시장이라는 정글에서 탈출할 수 있는 비상구입니다. 지금까지는 백억 부자가 되고 싶다는 허황된 꿈을 꾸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명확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월 삼백만 원으로 만족한다면 어, 계좌에 구억이 찍히는 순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은퇴하셔도 됩니다. 반대로 계좌에 오억이 있는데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 그건 용기가 아니라 무모함입니다. 자신의 생활 수준을 낮추지 않는 이상 그 돈은 백 퍼센트 고갈되니까요. 이렇게 목표가 숫자로 딱 박히는 순간 투자는 도박에서 계획으로 바뀝니다. 지금 내 월급에서 얼마를 떼서 연평균 수익률 몇 퍼센트로 굴려야 저 구억, 십오억에 도달할 수 있는지 역산이 가능해지니까요. 막연한 불안감은 사라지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만 남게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할만한데? 네, 맞습니다. S&P 오백의 역사적 평균 수익률을 대입해서 계산해 보면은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 이 숫자는 불가능한 영역이 아닙니다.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구억만 모으면 끝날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구억이라는 고지를 향해 가는 길은 평탄한 아스팔트가 아닙니다. 그 길에는 여러분의 멘탈을 가루로 만들어버릴 괴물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모은 돈이 순식간에 반토막 나고 십 년치 연봉이 하루아침에 증발하는 공포. 그 공포가 닥쳤을 때 과연 여러분은 오늘 계산한 이 구억이라는 목표를 기억해낼 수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은 공포에 질려 계산기고 뭐고 다 집어던지고 도망치고 싶을 겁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반드시 겪게 될, 아니 피할 수 없는 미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반토막 나는 그날, 여러분의 계좌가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가 찍히는 그날을 미리 만나보겠습니다. 자, 방금 우리는 구억, 십오억이라는 희망찬 숫자를 봤습니다. 기분 좋으셨죠? 금방이라도 부자가 될 것 같고 파이어족이 눈앞에 있는 것 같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꿈에서 깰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그 목표 금액을 향해 가는 동안 반드시 기필코 마주치게 될 괴물을 소개합니다. 이름은 엠디디, 최대 낙폭입니다. 어, 어려운 용어 같지만 쉽게 말하면 내 계좌가 가장 높았던 때와 비교해서 얼마나 박살 났는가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수익률 게임이라고 착각합니다. S&P 오백 연평균 수익률이 십 퍼센트니까 매년 십 퍼센트씩 오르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평균이 십 퍼센트라는 건 어느 해에는 삼십 퍼센트가 오르고 어느 해에는 이십 퍼센트가 폭락해서 그걸 다 합쳐서 나누니까 십 퍼센트가 됐다는 뜻입니다. 즉, 여러분은 필연적으로 계좌가 녹아내리는 시기를 견뎌야 합니다. 가장 끔찍했던 기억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때 S&P 오백 지수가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정확히 아십니까? 어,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에이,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정도야? 뭐 다시 오를 거도 아니까 버티면 되지. 어, 방금 이렇게 생각하셨습니까? 이게 바로 숫자가 주는 착시입니다. 퍼센트로 들으면은 그냥 수학 문제 같고 내 일이 아닌 것 같죠. 이 추상적인 비율을 여러분의 피 같은 돈으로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장 상사 눈치 보며 야근하고 사고 싶은 옷 참고 먹고 싶은 거 아껴서 딱 일억 원을 모았다고 칩시다. 그리고 큰맘 먹고 S&P 오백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직후에 이천팔 년 같은 하락장이 터진 겁니다. 어느 날 아침 떨리는 손으로 계좌 앱을 켰습니다. 분명 일억 원이 있어야 할 자리에 사천삼백만 원이 찍혀 있습니다. 내 돈 오천칠백만 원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겁니다. 여러분의 연봉보다 큰 돈이 그랜저 한 대 값이 공중분해 됐습니다. 자, 솔직해져 봅시다. 이 상황에서 어차피 미국은 우상향하니까 괜찮아 라고 웃어넘길 수 있습니까? 아마 식은땀이 흐르고 일이 손에 안 잡히고 밤에 잠도 안 올 겁니다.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해질 겁니다. 내가 미쳤지, 그냥 은행에 넣어둘 걸. 이 후회가 뼛속까지 사무칠 겁니다. 더 잔인한 사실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라는 숫자가 자고 일어났더니 하루아침에 쾅 하고 찍힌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차라리 한 번에 맞고 끝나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하락장은 그렇게 자비롭지 않습니다. 이천칠 년 시월부터 이천구 년 삼월까지 무려 일 년 오 개월, 십칠 개월 동안 아주 천천히 고통스럽게 여러분의 계좌를 갉아먹었습니다. 오늘은 이 퍼센트 빠지고 내일은 일 퍼센트 오르는 척하다가 모레 삼 퍼센트 빠지고 희망 고문과 절망을 오가며 여러분의 멘탈을 가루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일 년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이 군대를 다시 다녀오는 것만큼 긴 시간 동안 매일 아침 눈 뜨면은 돈이 줄어드는 걸 봐야 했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 지옥 같은 시간을 견디지 못합니다. 결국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남은 사천삼백만 원이라도 건지자 하면서 바닥에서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아까 들었던 개인 투자자 수익률 오 퍼센트의 비밀입니다. 머리로는 장기 투자를 이해했지만 가슴이 공포를 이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좀 실감이 나십니까? 여러분이 싸워야 할 적은 주식시장이 아닙니다. 계좌가 반토막 났을 때 도망치고 싶은 여러분 자신의 공포입니다. 하지만 말로만 들어서는 아직 부족합니다. 여러분을 타임머신에 태워 이천팔 년 그 지옥의 한복판으로 직접 밀어 넣어드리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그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시뮬레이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천칠 년 시월 구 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에는 소중한 일억 원이 들어있고 S&P 오백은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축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말합니다.
야, 미국 주식 끝내준다며? 나도 넣어야겠다. 기분 최고입니다. 그런데 불과 한 달 뒤 분위기가 묘하게 바뀝니다. 살짝 떨어지나 싶더니 해가 바뀌어 이천팔 년이 되자마자 십 퍼센트가 빠집니다. 일억이 구천만 원이 됐습니다. 조정이야 저가 매수의 기회지. 여러분은 호기롭게 일천만 원을 더 넣어서 물타기를 합니다. 총 투자금 일억 일천만 원. 그런데 여름이 되도록 주가는 회복되지 않고 지지부진합니다. 그리고 운명의 구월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합니다. 뉴스에서는 미국 금융 시스템 붕괴, 제이의 대공황이라는 헤드라인이 도배됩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칠 퍼센트씩 폭락합니다. 계좌를 열어보니 이미 삼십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칠천만 원대입니다. 이때부터 잠이 안 옵니다. 와이프 몰래 넣은 돈인데 이거 들키면 이혼각입니다. 존버하자, 존버. 이를 악물고 버팁니다. 그런데 하락은 멈추지 않습니다. 시월, 십일월, 십이월, 크리스마스에도 주가는 떨어집니다. 해가 바뀌어 이천오 년 일월, 이월, 이제 사람들은 주식 이야기만 나오면 욕을 합니다. 주식은 사기다. 자본주의는 끝났다. 그리고 이천오 년 삼월 구일 드디어 바닥을 찍습니다. 여러분의 계좌 잔고는 사천칠백만 원, 일억 일천만 원을 넣었는데 육천삼백만 원이 증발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유튜브나 책에서 배운 대로 와, 싸다, 바겐세일이다 라고 외치면서 적금을 깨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습니까? 솔직해집시다. 음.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지금 내 눈앞에서 육천만 원이 사라졌는데 여기에 돈을 더 넣는다고요? 그건 야수의 심장이 아니라 그냥 미친 겁니다. 오히려 이때 대부분의 투자자는 제발 남은 돈이라도 건지게 해주세요라고 빌면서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겪게 될, 아니 피할 수 없는 미래의 시뮬레이션입니다. 왜 우리는 항상 이 패턴을 반복할까요? 왜 구십구 퍼센트의 개미들은 하락장에서 바닥에 패대기 치고 떠날까요? 여러분이 바보라서가 아닙니다. 인간의 뇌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이 밝혀냈죠. 인간은 백만 원을 벌었을 때의 기쁨보다 백만 원을 잃었을 때의 고통을 두 배 더 크게 느낍니다. 즉, 계좌가 반토막 났을 때 느끼는 심리적 고통은 실제 돈을 잃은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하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 뇌는 비상령을 내립니다. 당장 도망쳐! 여기서 더 있으면 다 죽어! 그래서 여러분은 바닥에서 주식을 팝니다. 돈을 잃어서 파는 게 아니라 그 끔찍한 심리적 고통을 멈추고 싶어서 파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제이피 모건이 지난 이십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해 봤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십 년 동안 시장에 계속 머물렀다면 연평균 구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폭락장이 무서워 라며 샀다 팔았다 하다가 이십 년 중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른 상위 십이를 놓쳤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수익률은 오 점 삼 퍼센트로 반토막 납니다. 단 십 일을 놓쳤을 뿐인데 이십 년 농사를 망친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십니까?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른 그 최고의 날들 중 육십 퍼센트는 주가가 가장 많이 떨어진 최악의 날 직후 이 주 안에 발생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이 고통을 못 이겨서 에라이 다 팔아 퐁 하고 도망친 바로 그 다음 날 혹은 그 다음 주에 시장은 보란 듯이 폭등한다는 겁니다. 시장은 인내심 없는 자의 돈을 인내심 있는 자에게 옮기는 기계라는 말이 있죠. 정확합니다. 하락장에서 도망치는 건 단순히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다가올 그 거대한 급반등, 내 자산을 복구하고 불려줄 유일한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투자는 머리 싸움이 아닙니다. 이제 엉덩이 싸움이고 멘탈 싸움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 지옥 같은 하락장을 어떻게 버텨야 할까요? 무작정 존버를 외치면 될까요? 아니요. 대책 없는 존버는 고문일 뿐입니다. 확실한 무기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무기를 이미 만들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서론에서 계산했던 여러분의 목표 금액 구억 원, 그리고 방금 체험한 지옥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지켜줄 방패입니다. 앞으로 하락장이 오면 음, 뉴스 보지 마십시오. 계좌 잔고 매일 확인하지 마십시오. 뭐 대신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지금 내 계좌가 박살 나는 건 구억 원을 받기 위해 당연히 치러야 할 수업료다. S&P 오백이 연평균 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을 주는 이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가끔씩 찾아오는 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공포를 견뎌낸 대가로 주는 겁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변동성, 즉 등락은 투자의 리스크가 아니라 투자의 가격입니다. 여러분이 명품 가방을 사려면은 제값을 치러야 하듯이 경제적 자유라는 명품을 얻으려면 변동성이라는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 겁니다. 시장이 폭락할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 지금 세일 기간이구나. 내 목표인 구억 원에 더 빨리 도달할 수 있는 급행열차가 왔구나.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우리는 미리 계산해둔 목표 금액과 이 시뮬레이션의 기억을 붙잡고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그게 유일한 생존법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긴 여행을 했습니다. 막연히 부자가 되고 싶다던 여러분은 이제 나는 구억 원이 필요하다는 명확한 목표를 가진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미국 주식은 무조건 오른다는 순진한 믿음을 버리고 반토막 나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으셨을 겁니다. 투자의 성공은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넣느냐가 아니라 내가 시장에서 얼마나 오래 살아남느냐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하락장이 오면은 시장을 떠납니다. 그리고 시장이 다시 좋아지면 뒤늦게 돌아와서 꼭지에서 다시 물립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다릅니다.
여러분은 이제 폭락장이 와도 당황하지 않을 겁니다. 이미 예습했으니까요. 오히려 남들이 비명을 지를 때 조용히 미소 지으며 싸게 살 기회를 노리게 될 겁니다. 부의 크기는 입금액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에 머무른 시간, 그리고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낸 여러분의 단단한 멘탈이 결정합니다. S 앤 피 오백이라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셨습니까? 그렇다면 제발 거인이 가끔 몸을 털어낼 때 떨어지지 말고 꽉 붙어 있으십시오. 그 거친 흔들림 끝에 여러분이 꿈꾸던 경제적 자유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아니 지속 가능한 투자를 진심으로 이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멘탈을 조금이라도 단단하게 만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